오늘은 전도서 3장 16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의인과 악인에게 내려지는 심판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16절을 보시면 또 내가 해 아래에서 보건대 재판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고 정의를 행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도다 그랬습니다. 이 세상에서 하는 재판은 죄인이 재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판하는 곳에도 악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정의를 행한다고 하지만 죄인이 하는 일이므로 이것은 정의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결국 죄 있는 인간이 하는 재판은 악한 재판이요, 정의는 악한 정의입니다. 그러므로 아담 이후로 이 세상에서는 공평한 재판이 있을 수가 없고 정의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항상 재판에 불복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판사도 나쁜 사람이니까 판결을 수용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는 거죠. 원고도 죄인, 피고도 죄인, 판사도 검사도 변호사도 모두 죄인이기 때문에 결국 죄인끼리의 재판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공정한 재판이 이루어질 수 없는 구조라는 거죠. 솔로몬이 이것을 깨닫고 나서 안타까움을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17절을 보시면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이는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에 때가 있음이라 하였으며 그랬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인은 육체의 기준으로 볼 때 의인이요, 인간의 관점에서 볼 때 의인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역사에서 존경하는 인물들이 있지요. 그분이 그리스도와 상관이 없는 분이라면 그분은 진정한 의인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즉, 그 영이 죽어 있기 때문에 진정한 의인이 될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본문에서 말하는 의인은 영적 악인의 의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사람의 의라는 것이죠.
우리가 인간적으로는 이분들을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훌륭하다라고 할지라도 이분들이 죄가 없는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솔로몬은 이런 인간적으로 훌륭한 분들의 장점을 깎아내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간은 근본적으로 죄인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인간의 관점에서 보는 의인과 악인은 모두 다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17절에서 말하는 모든 소망하는 일은 악한 자의 소망입니다. 그러므로 육체의 소망, 현세의 소망, 썩어질 소망만 있는 것이죠. 영의 소망은 없고 영원한 소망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을 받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 마지막에서 모든 행사에 때가 있음이라 그랬습니다. 이것은 심판의 때를 의미합니다. 즉 그리스도가 오셔서 심판을 하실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죄가 있는 사람은 예외 없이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때가 언제인가 하면 십자가 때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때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약의 악한 자들을 모두 심판하셨습니다. 이 심판은 영적 심판이요, 본질적인 심판이며 영원한 심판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처럼 오실 그리스도를 사모하며 살아온 구약의 백성들은 구원을 받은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구약 성도들과 동일한 은혜를 받음으로 인하여 구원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우리뿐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믿음으로 인간의 모든 죄로부터 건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실 때 하나님, 벗어날 수 없는 죄인의 굴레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써 해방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놀라운 십자가의 은혜가 이곳에서부터 열방까지 흘러넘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